인천시와 사단법인 제-인천무형문화재 총연합회가 인천 청소년을 대상으로 2012 인천문화재 바로 알기 순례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소년에게 인천 지역에 대한 향토의식을 심어주고 전통문화 체험 기회를 제공하는 교육의 장으로 마련됐습니다. 순례 시작에 앞서 열린 발대식에서 한 행사 관계자는 강화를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고 소개하면서 학생들이 인천의 문화재를 통해 자긍심과 애향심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영화 감독이 돼도 좋고 아니면 주인공이 돼도 좋고 우리 인천 한번 마음속에 촬영을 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행사에 참가한 청소년들은 광성보와 전등사를 비롯한 강화 지역 문화유적지를 탐방하고 무형문화재를 직접 체험하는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됩니다. 8월의 시작과 함께 순례의 힘찬 출발을 다짐하는 푸른빛 셔츠의 청소년들. 무더운 날씨지만 더위를 잊고 인천의 매력에 빠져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minttv 뉴스 김가은입니다.